네, 전정국 바라기입니다. 오늘은 Love Yourself Tear unboxing을 할 거예요. 오늘 Love Yourself Answer가 나오잖아요. 이건 Love Yourself Here 때도 하얀색 색깔이었는데 앨범이 오늘 나온 것도 앨범 하얀색이더라고요. 이것도 구매해야 되는데 이 Love Yourself Tear Fake Love 앨범 엄청 늦게 네 버전 찍지만 <coughs> 이 Love Yourself Tear Y Y O U R 이건 저희 아빠가 Love Yourself Tear 앨범 4버전도 주문시켜줘서 받았었고요. 포스터도 4개 받았었어요. 제가 공식 쇼핑몰에 Love Yourself Tear 또 일시 품절이라 딱 아빠한테 말했거든요. 다른 데 찾아서 어디서 사서는 못 봤고, 그래서 오늘 Love Yourself unboxing 할 거고요. 일단 버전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Y 버전. 이렇게 빼고. 아, 이거 진짜 예뻐. 하늘색. 제가 하늘색을 좋아해가지고. 오, 일단 포카 궁금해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Y 버전에는 지민 오빠 포카가 나왔고요. 저 마지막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빨리 보여줘. 이렇게 꼭. 아, 정규 오빠 얼굴 감상. 이렇게. 이거는 빅히트 멤버 셔츠인데요. 이거 항상 들었어요, 앨범에. 이런 거는 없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주더라고, 앨범. 그럼 이렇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종이 오디션 안내 빼고 이 다 노래 가사랑 노래요. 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아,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지네. 이렇게 <clears throat> 이 Love Yourself Tear 앨범의 등신대가 하나다 한 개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네 번째에 다 이게 들어있다고요. 어쨌든 이번에는 5 버전이고요. 아, 진짜 미치겠네요. 이렇게 똑같이 등신대가 있고요. 일단 지민 오빠 포카 나왔고, 이 Love Yourself Tear 포스터 내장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앨범에 나있는 그림 포스터로 나왔어요. 버전 순서대로. <clears throat> 흑백 진짜 예쁘다. 전 개인적으로 5버전이랑 All 버전이 이쁜 것 같아요. Y 버전 다 이쁘나. 네. 아, 정국오빠 진짜 미쳐. 호석 오빠. 이렇게 남준 오빠 포카 났어요. 아, 밖에서 이렇게 남준 오빠. 근데 5버전이 정국 오빠 포카 나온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지민 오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있고요. 5버전 이렇게 Y Y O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5버전. 이거는 5버전 제가 독일 가기 전에 한 개밖에 못 썼다 찍었잖아요. 이거 어차피 제대로 보여줄 없어서 이건 어차피 보여드렸기 때문에 대충 보여드릴게, 넘어갈게요. 보여주면 이건 다 노래 가사로 알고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건 노래 가사가 아니라 Love Yourself 이거 뮤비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도 자세히 안 읽어봤지만 이거 5버전. 응? 왜 태형 오빠 포카가 없지? 빠졌나?
내가 뭐랬어? 이길 거랬잖아. 믿지 못했어. 이길 수 있을까? 이 기적 아닌 기적을 우리가 만든 걸까? 난 여기 있었고 네가 내게 다가와 준 거야. I do believe your galaxy. 듣고 싶은 너의 멜로디. 너의 은하수의 별들이 너의 하늘이 과연 어떻게 수놓지? 난 절망 끝에 결국 내가 널 찾았음을 잊지 마. 넌 철벽 끝에 서있던 내 마지막 이유야. Live.
어쨌든
위로해줄 매직 샵. 따뜻한 차 한잔을 마시며 저 음료수를 얼른 보며 넌 괜찮을 거야. 여긴 magic shop. So show me, I show you. So show me, I show you. So show me, I show you.
진짜 왜 없지? 좀 황당스럽네요. 이제는 얼 버전.
항상 최고가 되고 싶어. 에이, 그래서 조금 태권을 쳐줘했어. 에이, 남들과 비교는 일상이 돼버렸고 목이었던 내 욕심은 대단한 억제 고통 목줄이 됐어. 에이, 그런데 말이야 돌이켜보니 사실은 말이야 나 최고가 되고
네, 석진 오빠 포카 나왔어요.
위로와 감동이 되고 싶었었던 나 그대의 슬픔 아픔 걷어가고 싶어 나 내가 내게 싫은 날 영영 사라지고 싶은 날 문을 하나 만들자 너의 맘속에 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곳이 기다릴 거야. 믿어도 괜찮아.
자, 이게 오디션 안내.
따뜻한 찬잔을 마시며 저 은하수를 올려다보며 괜찮을 거야. 여기 매직샵.
오케이. 하, 이거는 얼. 왜 하나가 안 보이지, 포카? 아, 한 장. 제가 영상 찍어줄 게 너무 많아졌어요. 한국에서 방탄굿즈를 많이 사가지고. 왜 없냐. 어쨌든 이 등신대가 3개 있고요. 누굴 줘야겠네요. <clears throat> 왜 포카하고 등신대가 또 다른 버전의 러브유얼셀프 티얼의 버전의 태용 오빠 포카랑 등신대가 있었는데 없지? 잠시만. 나중에 다시 찾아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스페셜 포카 안 났고요. 이거는 Y 버전 지민 오빠. 이거는 O 버전 남준이 오빠. 이거는 얼 버전 석진. 석진 오빠 좀 귀엽게 나왔다. 아, 어리게 나왔네요. 머리도 어리고.
또 태형 오빠 포카가 나왔었네요. 또 태형 오빠. 저 어차피 이거 포카 누구인지 궁금해서 봤었어요. 아, 없냐. 이렇게 정구 오빠 안 나왔고요. 또 제가 이번 오늘 나오는 앨범도 새 앨범도 사려고요. 저 이걸 러브유얼셀프 앨범 산 이게 사건이 근데 4개 사건이 총 합쳐보니까 12개 됐어요. 앨범 4개 더 사면 16개 정도 사건 이렇게. 이건 네모 다 켜져 있고 이렇게 세워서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황당스럽네요. 어떻게 좀 황당하고 어이가 없네요. 황당스럽네요. 태형 오빠 포카 5버전 똑같은 거를 또 놨었고요.
구름 위에 내필 구름 위에 차게 구름과의 케미 구름과 하루 종일 구름 타는 재미 구름 보면 fade 너희 몰라 maybe 몇 년 동안의 big house 멀리지는 무시 못해 뭐 이런 너희들을 위로해줄 때야 그 위에 포인트로 선물하게 love 신경은 다 off 그 누구든지 뭐라던 그저 그래서 first를 지키며 밤하늘을 볼게 지금 내 자리에 맞춰.
아, 그럼 나중 찾도록 하고요. 좀 황당스럽네요. 그럼 Love Yourself Tear 언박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TV 나와서 하는 귀여운 돈 자랑들은 fade 여권은 깔아서 직출 미디어의 혜택은.